시작해볼까?
야, 삼 라운드 헌샷 쓰겠다. 삼 라운드. 야, 치명타 나이스. 아유.
마음에 들었어.
아, 원히파워 돈 아까워. 치명타 있으니까 올려준다고? 진짜 사랑해? 오랜만에 헌샷 뜨는 거 같지 않아요, 여러분들? 헌샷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? 일단 한 발 뺄게요. 아, 이걸 직접 뺐네. 아, 하필 딱 나한테 오냐, 이게. 야, 이번 판 좀 하플인데? 헌샷 하플 인정? 자, 연막 끝나니까 지금 깔게요. 야, 진짜 헌샷 오랜만이다. 확살가고 잡아보자. 열, 열광 끝나고. 와, 헌샷 다 잡았어. 야, 애들이 다 헤드 맞고 간다, 그냥. 애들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나만 헌샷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꿀 빨기가 많이 힘들어, 사실. 수류탄 킬. 와, 녹는 거 봐. 와, 와, 그냥 녹아.
좋아.
헌샷이 진짜 금지 일 위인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들 보면은. 헌샷 심각하다니까, 진짜. 헌샷 금지가 왜 일 순위인지 알겠죠? 감염이 안 돼. 감염을 해도 녹아, 애들이 다. 아, 건슬 안 샀어. 뭐해? 아, 아 건슬 안 샀어. 이럴 때 까라고 있는 게 헌샷이에요. 빨리 정리해야 돼. 아, 드노바도 안 들었네. 아, 나 뭐하냐? 나 왜 칼을 안 바꿨지, 나? 레벨업 해놓고? 트리 쓰고 바꿔야겠다. 와, 트리니티 치명타 만, 이만 떴어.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야, 헌샷을. 일단은 감염된 애들 정리.
와, 막는 거 봐. 확살각 오죠? 와, 와, 혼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와, 진짜 헌샷 금지해야 돼. 야, 러스팅 째는 거 봐. 야, 미스 떠가지고 날개 살았는데? 나봐. 와, 마지막으로 또 드노바까지. 와, 잡혔다. 드노바는 러잉한테 좀 잘 잡히더라. 야, 십칠 킬. 와. 그래, 한 발 뺄게, 일단. 이거 일단 정리해야 돼. 감염되는 거. 와, 진짜 감동이다, 감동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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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, 뭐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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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! 아! 뭐야!